네, 안녕하세요. 해마 말씀 암송 그리스도를 닮아감 여섯 번째 순결 암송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예, 꼭 안아주고 있네요. 사랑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에게 권하노니, 예수님이 권하고 있네요. 이제 거류민과 나그네 같네요. 이 친구들 어찌할 바를 모르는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 아, 이 친구 보십시오. 정욕에, 정욕에 빠진 모습이죠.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입니다. 엄청나게 강하죠. 이런 뭐 돈 욕심이나 뭐 차 욕심이나 뭐 큰 집 살고 싶은 거나 이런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제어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예, 귀를 막고 눈을 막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만, 예수님만 생각하면서 제어하라. 예, 여러분 스토리 라인이 생각이 나시나요? 그러면 제가 한번 암송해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에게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했습니다. 맞나요? 예, 맞는 것 같네요. 여러분도 한번 암송해 보세요. 예, 그러면 제가 읽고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 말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